나는 너무 귀여워.
아무 평창 아무네요.
평창.
너무 귀엽다. 그 우정님이 왜 이렇게 우시할 때 표정 같아요.
네. 우시.
까룩 끼룩 끼룩 할 때 표정 같아요.
우시. 우시.
우시 할 때,
<laughs>
정글 돈다.
그 표정.
귀여운 게 우정님 닮았네요.
아무무가 뭔가 좀 이미지랑 어울리시네. 아무무가 느낌이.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맞아, 귀여우셔가지고.
그렇듯.
그 직스는 약간 개구멍님 왠지 직스?
<laughs> 직스요?
<laughs> 직스 긍정적이잖아.
직스요? 이겨라, 저거라!
직스 왼쪽에 있는 애 얘 닮음 얘.
<laughs>
여긴 없지만 사이온.
아, 말파이트 닮으셨어요?
사이온.
아,
네.
아이온.
와, 듬직해. 와, 듬직해.
듬직해, 듬직해.
와.
강아지로 치자면 약간 그 리트리버 같은 느낌인가? 저 럭스 닮았다고요? 알고 있어요.
하.
<laughs>
그런 채팅 없는 거 아니야? 찾아보니까.
네?
<laughs> 그런 채팅 없는 거고.
네? 저는 요즘 계속 정글이랑 서폿만 가긴 했어요.
도망가긴 했길래.
되나?
티나.
네요.
와, 판테온 더럽게 아프다.
힘든 라인 있으면 말씀 주세요.
이곳 힘듦.
부모님은 안 힘들어요.
힘든 헤이.
<laughs> 네. 저 상성상 많이 힘듦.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기는 구간이 없습니까?
왜 이렇게 CS를 놓치지?
오케이.
입에 빵꾸가 났나?
말파이트 미드요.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고요.
오, 좋구요.
부모님 엄살이었어.
네.
나이스.
엄살이었습니다. 상대도 되게 초반에 뭐 안 하네요.
좋은데? 곳에
말파이트 정글이라 그런가?
너무, 너무 무난해.
6렙 찍고 가면 좋.
오랜만에. 너무 무난한.
맞음.
아, 공포! 공포! 아!
어!
거야.
까비!
아, 이거 자꾸 무난하다 해서 죽었다.
Bottom. 아, 이거를 맞춰주시네.
그럼요. 쉽게 이기면 안 되죠.
<laughs> 맞아.
인정?
쉽게 가면 안 되지. 인정.
그치. 손으로 죽이자!
제가 top 밀어볼게요. 요거 빨리 막아보세요. 최대한 막아보세요. 포블 낼게요.
신기한으로 죽여라.
아, 또 죽는다. 오.
아, 직스 온다.
안 돼요! 그만 죽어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세?
아니야, 근데 top 밀었어요.
제발!
Top 밀었어. 나이스.
돼요!
직스 밥, 직스 밥, 직스 바보. 직스 바보, 직스 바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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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나이스.
나이스.
그런데 화났정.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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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말파 궁 있을 텐데. 예.
참고로 이거 미포 수학인데 4kill
있네요.
아우!
먹었거든요?
아, 이거 알아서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첫방 맞으면 죽어요.
누르고 밀고.
밀었다, 밀었다. 포블 먹었다.
누를 뻔.
나이스.
나이스.
아무무 까세요. 전령 까세요. 아무무 전령 여기 미드에 까세요.
Mid 전령, mid 전령. 전령, 전령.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오, 아프다.
아이, 귀여워.
정깔티, 정령 깔고 티.
잠깐만, 막힌다. 얘들이 이렇게 올 줄 몰랐는데
막혀요? 아니, 우리.
할 줄 아는 녀석들인가.
안돼.
미드 가야 되나? 텔 없는데.
No!
아, 미드로 갈걸.
아, 아깝다. 까비.
하지만 이 CS는 너무 탐났어. 저 갑니다. 네, 갈게요.
부장님, 우리를 버리신 거예요?
<laughs> 아니요.
우리를 버리신 거예요?
top라인이 갔었어야만 했어요.
그니까 CS 얼마에 눈이 팔리신 건가요?
아니요. 전혀 아닌데.
너무하시네요.
도착함.
오른팔이 딜을 못했네.
미포, 미포, 미포. 아무무 콤.
어?
콤. 먼저 때리고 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먼저 잡을 것 같네요. 아마도.
자, 미드 커버 치고 있을게요.
마나 없다. 제 마나 없어요! 미포를 마나가 없으면!
아우!
아!
잘못 던졌다.
돼요!
괜찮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나 뭐 하는 거니?
야, 몰가 딜이 어마어마하구먼. 나이스.
좀 실수가 많았는데?
여러분, 나이스, 나이스. 저 하나 죽고 다
꿀짝,
빠르다.
잡으시고 보니까.
꿀짝!
빠르지.
뭐야, 저 하나 죽고가 어디서 나왔지?
이거.
저 잡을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아니네요. 우리 레드가 한 10분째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위쪽으로 정글.
아니야. 아, 또
<laughs>
아니,
태어났나봐요.
네.
우리 아무무님 마음이 약해서 그렇잖아요. 왜 그래요?
아, 그러면
제가 처리해드리도록 하죠.
바빠가지고. 아,
헤레미스를 가고.
<laughs> 환자려고.
갑니다. 날카로운 김각.
칭찬받았습니다.
날카로운 김각이요?
아무무!
안돼, 안돼, 혼자인데?
어! 안 돼!
출동!
나 죽는데?
괜찮았다, 괜찮았다.
날카로웠다.
Nice.
이럴 수가.
직스!
뭐야. 싸운다, 싸운다.
오!
오!
Nice.
예!
참 잘했어요.
우리 용 먹을 수 있겠다.
Nice.
여러분 용 치세요, 용.
Nice. 우리 스킨 뽑았더니
오늘 극한 3승 2승으로 끝내볼래? 깔끔하게 2연승으로 가능하겠는데 오늘?
아, 좋죠.
확실히 날이 갈수록 여러분 잘하네요. 졸업의 때가 다가온 것
뭐라?
럭스님!
같습니다.
네?
럭스님!
감사합니다.
네? 공유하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아!
미션.
구멍님 혹시 이거 끝나고 합방 있나요?
오늘요?
<laughs>
아니요.
<laughs>
급하신 건가요?
저 딱히 뭐 없긴 해요. 오늘 미정인데
사실 제가 약속이 있어요.
아,
그렇다고 하네요.
아.
아.
아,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이겼어!
뭐야?
막 가져와, 이가.
뭐야?
빠른데?
일스 금방
좋아요.
8서?
나오겠는데? <laughs>
상대 근데 서렌이 너무 빠른데? 해볼만 했는데 충분히.
그러니까요. 싸웠다, 싸웠어.
아, 쟤네 큰 거 미포밖에 없었습니다.
정도권부터 해야지 하네. <laughs>
아,
팔이 짧아지는데?
일단 본인들의 라인에서 열심히 버티세요.
아!
알겠죠?
순크스 본인들의 라인에서 열심히 버티세요.
아셨죠?
우정님이 번지러 갈 테니깐요.
<laughs>
상대를 키우러 갈 거예요.
아, 뭐야.
일단
그냥
테일 정글입니까? 아니.
네.
맞습니다.
누구한테 배우신 거죠? 저거는?
저 유튜브에서 배웠습니다.
누구 유튜브?
아, 이런.
<laughs> 유튜버 못했어.
누구 유튜브요?
유튜브
오케이, 상대 정글 CS 3개 놓침.
어떻게 했더라 내가?
상대 bottom.
뭐지?
오, 나이스.
나이스.
차토키 피했더니 잡았어요.
누나만 바라볼게.
<laughs> 갑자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니, 닉네임이 누나만 바라볼게길래.
누나만 바라볼게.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갑자기 놀랐네. 갑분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선택 뭐 합니까? 노무?
어? 응?
어?
선템 처형이요.
삼도루.
처형이네 검. <laughs>
이럴 땐 삼도루. 도끼 너무 많아.
블루 있다. 블루 뺐죠?
네. 말파이트다. 말파이트 뺐죠?
말파이트는 다음에 뺐죠. 블루 뺐고.
네.
강타 있죠? 없네? 말파이트를 혼내줘야 돼 이러면.
강타 없습니다.
조이도샘, 조이도샘, 조이도샘.
나 피 없는지? 어떻게 감?
괜찮습니다.
일단 가보.
뭐야 이거 뺏겼다.
아, 뺏겼다. 우씨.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터트리는 거 잡다. 라이즈 와요.
이게 뭐야!
조금 늦지 않았나.
<laughs>
<laughs>
까비 아깝소. 와! 와! 와, 나이스
간다, 간다, 되게 간다.
아유 까비.
플레이!
저 킨이 못 잡아주나?
아, 저만 붙여놓을걸.
아이고 킨도 바쁘구나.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저
와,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바빠요.
플레이.
바빠요!
Q 던질걸.
2kill 날
아, Q 던질걸.
아 괜찮아, 괜찮아.
뻔했잖아.
이 판도 할만하다. 지금 제가 보기엔 초반 이렇게 지난 거 보니까 뭉치면 저희가 또 이길 것 같아요.
바빠요, 바빠. 나이스.
저희의 또 한타 능력으로 혼내주죠 상대편.
은신 썼다, 조심, 조심.
<laughs> 블리츠 뒤에 있으면 일단 어쨌든 안 맞음. 블리츠 좀 위험하긴 하지만
<laughs> 블리츠를 내 앞에 내세운다.
오.
온다, 온다, 우리 정글이 온다.
간다!
와, 올라프 피 차는 거 봐라.
못 끌었다, 에이.
런으로 간다!
하지만 끌지 못했고.
이거 올라프 미아요? 텔은 없는데.
안 돼, 안 돼!
이건 뭐람?
뭐람, 이게?
또 못 썼어.
<laughs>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뭐, 왜 bottom 터졌어요, 왜?
이게 무슨 일이야?
순식간에.
생각도 못했네.
먹고 있나?
블루는 드리겠습니다.
나 돌아간다.
먹고 있어.
붕붕붕붕.
말파이트 잡아버리죠?
오케이, 갑니다.
진짜요.
야, 총! 잡아요!
나이스, 말파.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저 bottom 갈게요.
중재 있죠? 앞점프!
야, 총! 총!
와!
안 딴다.
나이스 총!
오!
나이스.
새끼들.
조이 미쳤다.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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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갑니다, 부장님. 맛있겠네요, 부장님.
네네네네. 한 입만 하세요. 안돼!
한 입만!
<laughs> 숟갈을 좀 크게 드셨네.
<laughs>
한 숟갈만 하시라 했는데.
안
아, 입이 커가지고 죄송합니다.
꼭 한 입만 하면서 다 먹는 사람이긴 하지. <laughs>
와우.
말파, 저 애기 발언 쪽 갔어요?
뒤에 파이크도 따라온다.
잡아 죽었음 죽었음. 빵 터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안 터지? 그렇지.
아, 터졌다. 오, good.
말파, 말파.
이거 친다 이거 친다 이거 친다.
뭐야? 저걸 먹고 있었잖아!
말파이트 공 없거든요, 아직? 호잇! 아, 저요, 저요! 어! 안녕하세요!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이다.
아이고.
<laughs>
도망가요! 도망가요!
안 돼, 펜타만은 안 돼.
잠깐만, 죽여, 죽여, 죽여!
죽여버려. 그렇지, 오히려.
아,
나이스, 진짜.
이유님 잘하면 잡을 수 있어. 잘하면, 잘하면. 오케이.
잘하면, 아니야, 진 온다, 진 온다, 진 온다, 진 온다, 진 온다.
진온다, 진온다. 튀어요, 진화요, 진화요, 진화요. 아래로 튀어요, 아래로. 야, 얘네 이거 전령 먹나 보다, 전령.
아, 진짜.
말파이트 공 조심하세요. 말파이트 공 생겼거든요?
어떡하죠?
제가 재울게요!
일단 먹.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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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풀 뺐다, 풀 뺐다! 안 돼! 어디 갔어?
어, 뭐야?
우리 정글!
죄송합니다.
아니야.
우정잉.
그럴 수 있어.
언니.
우리 노민너 킬
나 킨님 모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갈까요?
쳤습니다.
그냥 top 밀지 말고 갈까요?
전령도 깔았다. 네, 이거
예,
전령.
안 오면은 근데 이쪽까지 밀릴 것 같아요.
2차까지 밀리긴 하겠다.
아, 그래?
네, 저녁 가가지고.
그럼 이거가 딱 여기까지 밀게요. 이거만? 이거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2차 안녕.
꾹꾹.
<laughs> 안녕.
아, 그래?
2차 안녕. 2차 안녕.
그래? 있지 않냐?
2차 안녕.
그래! 아니야, 저 가도 못 막았을 거예요. 그래요?
3차 안녕.
설마 여기까지?
억제기 안녕.
3차 안녕.
어? 3차까지?
억제기 안녕.
네, 이거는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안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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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간다, 나 간다. 나 오는 거 빼는 거 봐봐요.
아, 앞전면 궁 쓸걸.
아, 못 잡았다.
오!
오, 스바라시.
수면, 수면, 수면.
수면!
아!
오!
방했다.
이소!
오! 이거 뭐야!
오!
아.
야, 또 왔다! <laughs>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오케이.
시한부지만.
나이스!
오오오.
오.
오, 나이스!
오, 너무 잘해.
아직 모른다, 우리. 우리 곧, 이거 top, 전 top 좀 더 밀겠습니다.
너무 잘해.
<laughs> 새 풀리셨네요?
수면방울, 수면방울, 수면방울. 파이크 올 듯.
뺄 수가 없었어. 여기도 올라프 있어.
강강.
나이스.
요까지.
오케이.
너 어떡하냐, 쟤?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까지 좋았다.
야, 뚜루짜짜짜!
1차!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응?
용이 아니고 이제 바로는 먹는 것 같은데요?
먹는다. 바로 먹는다.
바로는 둘이서.
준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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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한다.
친다, 친다, 쳤다, 쳤다!
이호님 여기 쳤어요, 여기 쳤어요, 여기 쳤어요. 진 없어요.
네. 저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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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기다려, 기다려. 빼요, 빼요.
기회다, 기회다, 기회.
진 여기 있다! 진 여기 있다!
기회다, 기회다.
얘네 둘밖에 없다!
딜이 부족하다, 딜이 부족하다.
얘네 둘밖하다!
그렇지. 그렇지, 중재 나이스. 나이스.
파이크, 파이크!
잠깐만, 저, 거기서 궁을 <laughs>
2초 써야 돼! 2초가! 아니, 2초 써야 되는데!
<laughs> 뭐야?
우와, 저기까지 날아가네.
아, 밟았다!
오, 잔다, 잔다.
죽겠다.
어? 와, 딜. 와, 나이스.
오, 위험했다.
이분들 있어야 돼. 이분들 완전 딜러, 메인 딜러.
퀸 조심, 퀸 조심, 퀸 조심, 퀸 조심.
내 주변에 아, 파이크 미드래.
말파 간다. 파이크도 간다, 파이크도, 파이크도.
파이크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왜 이렇게 잘 쏴? 어우!
저 손절해야겠는데?
어우, 무섭다.
손절, 손절, 손절.
손절, 손절, 손절해요, 손절.
정말 가자.
이거 밀어, 이거, 달려, 달려, 쭉 달려.
살려줘!
오, 저기로 가셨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미드 다 밀었다.
왜 이렇게 잘
빨리 일로 와.
이거 안쪽으로 터뜨려, 안쪽으로 터뜨리고. 오케이, 퀸 그대로 top farming. <laughs>
Bottom 라인 밀고 올까요?
Go go go, 이거 싸워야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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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뛰었지롱. 나 왜 여기로 섰어? 나라라, 룸! <laughs> 왜 존에 섰어, 쟤?
난 바다.
금이 없어, 금이 없어요.
난 바다.
뇌절했다. 이거 바론각, 바론각.
Bottom 갈게요. 제가 bottom 갈게요.
두 명밖에 없음.
바로?
네.
바로 go.
나이스.
아프다.
저기 블리츠탱, 블리츠탱. 나는 피흡됨.
내가 진 몇 방이면 갈 것 같은데?
바닥 피해요. 강타 데미지 얼마죠? 900 정도예요.
900이야!
쓰세요.
나이스! 내가 먹었다!
저 무서웠네, 무서웠네.
근데 그 보마 계속 터져 있는데?
모르겠니?
여기 말파공, 말파공!
<laughs> 어?
미드.
안 돼, 나 죽어.
가요, 가요.
Help!
Help. Help.
어씨, 또 왜 자꾸 미니언 준 거야? 미니맵.
오, 대박 아프겠다.
살려줘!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적을 살려줄 수가 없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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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와, 와!
나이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우, 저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 있긴 한데, 저 피 없어요.
퀸이랑 같이 있으면 이길 것 같아요.
와, 진. 얘 소수서 안 빠졌어. 얘 소수서 안 빠졌어. 이 때려줘야 돼요.
안 되겠다!
이 때려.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소수서 뺐어요.
제가 소주 뺐어요.
아, 근데 이게 일어나면서 싸우면 내가 두 대 맞으면 죽어요!
제가 소토즈 뺐어요. 나이스.
오케이, 다음에 잡아보죠.
제가 소토즈 뺐어. 나이스.
치기 좀 그런가?
여기 누구 있다?
오!
여기도요?
아, 누가 죽었어.
아, 나 감전. 나 죽었어요, 나.
안 돼.
우리 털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녹이면 돼, 녹이면 돼.
지 프리드!
이겼다! 이겼다! 내가 맞을게요. 저 비싸니까. 어? 오!
어? 오, 아니, 저!
나이스! 아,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어, 뭐야.
이거 조심!
해치웠다!
나이스!
이거 먹자!
우리 시작하자마자 뭔가 빠직하고 사라졌어 근데.
근데 끌어버렸어.
<laughs> 마지막.
<laughs> 제일 처음에. 오, 무서워.
아코, 아코, 아코.
제가 맞아줄게요!
아, 중재!
안 돼!
중재!
이게 실험장이가!
<laughs> 중재!
뭐야? 왜 그래?
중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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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심해요, 조심해요.
저 미드 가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 예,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어떻게, 안 돼!
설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으아!
없으면 지는 거예요?
아, 아니, 거기 있어도 돼요. 지금 미니언이 없어가지고 아직 괜찮은데. 근데 끝나긴 할 것 같아요. 안 오시면. 근데 괜찮다, 괜찮다.
아, 나 안 오시면 끝날 것 같아.
한 명 더 죽어서.
안 오시면 끝나세요.
근데
안 돼!
아니, 이거 일단 여기 지지 마세요.
죽으면 안 돼요!
여기 지지 마세요, 일단.
일단 얘 죽여, 얘 죽여!
제가
네, 잡고 오시면 돼요. 잡고 오시면 돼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잡고 오라고요?
네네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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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유, 너. 아, 정말, 빨리 와야, 빨리 와야 돼요, 빨리 와야 돼요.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제발, 우리 집을 지켜줘.
내가 너무 제가 자꾸
우리 끝낼 수가 없어. 빨리 못 잡으면 죽어요.
안 돼! <laughs> 끝난다!
아, 이 개자식!
안 돼!
아,
와, 근데 진 잘한다.
집을 막았어, 제가 자꾸. 아,
마지막에 소식이
제가 감사해요.
bottom 안 깨네요. 저 고얀 자식들.
깰 것 같은데?
깨란 말이야! 네, 깨죠.
아, 무서운데?
저 고통은 이제 다른 라인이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laughs> 원래
깎아드리겠습니다.
예.
함께하는 겁니다, 고통은.
그렇죠.
본라인 애들 벌써 미드 올라와 있습니다. 소포, 소포.
소포, 소포.
설마 그 플레이 <laughs> 유튜브 많이 보셨구나.
<laughs> 간다.
유튜브 본플레이.
잡았다!
저도 갑니다.
유튜브 플레이!
이블린도, 이블린도, 이블린도.
이블린 노고! 나이스 유튜브 플레이!
오! 이게 됐어!
나이스!
오, 유튜브.
오! 역시
야, 역시 유튜브.
역시 킹튜브.
개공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너무 예쁘다.
야,
야, 이 플레이 좋았습니다. 밀어버리죠?
잃어버리. 아!
이걸 낚여버리네. 근데 너무 고통받는 것 같은데 저쪽에.
너무 고통받아 보이는데요?
Bottom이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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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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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랜턴 타요, 랜턴. 우와, 죽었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보이냐나!
점멸 있나?
뭐야?
오!
아, 애들 다 왔다.
트할!
트알!
아, 수면 OP 진짜.
야! 야!
온다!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다시 떡상 가자!
나이스 샷. 석상 가자.
네, 핑해볼게요.
어?
괜찮아요. 점멸 썼으니까 이제 상대가 더 나를 노리지 않을까.
<laughs>
그렇지.
그렇네요, 진짜. 쟤 뭐하네?
어디 가자? <laughs> 뭐야?
타워로 간다.
이 친구 어디 가나요?
얘 뭐야? <laughs> 내 뇌절, 뇌절, 뇌절.
아, 징가스 빗나간다!
귀엽네요.
아, 빗나간다.
어, 뭐야, 이거?
오, 예!
<laughs>
이걸?
네.
가와이 데스.
네.
아, 얘 엄청 당황한 것 같은데, 방금.
이쯤 되면,
<laughs> 느껴졌다.
그러니까.
너희 링크?
오, 잘한다. 이윤님 쓰레쉬 잘하시는데?
나이스.
놀랍다.
이빨리, 이빨리, 이빨리!
오, 나이스! 뒤에.
이빨리, 이빨리, 이빨리! 어디 갔어?
한 대만, 한 대만, 한
아!
미쳤다, 미쳤다.
대만. 맞았다.
미안.
나이스.
미안, 미안. 오케이요, 나이스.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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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Bottom, bottom.
미안해, 미안해.
예! 예!
어?
이 이름 뭐라? 한 마리 더. 숨어있기.
오케이.
나이스.
찌릿!
Nice!
오, 예!
나이스 샷.
살려주세요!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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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살려주세요!
어! 아, 나 이거 좀 먹어야 되는데.
오! <laughs> 와, 춘향님 왜 이렇게 잘해요?
춘향이 뭐야?
<laughs> 이거 이상한데?
다음 주 bottom 춘향이 bottom.
홍캠 인증 좀.
Holy crap.
춘향이 다음 주 bottom. 잠깐만요.
기동신이구나.
아니?
일로 와, 임마!
나이스. 아웃이 나이스.
그모스.
두자, 두자,
샤샤.
아싸, 드디어 1kill 먹었다.
두자, 두자.
이게 첫 킬이라니.
요놈 자식.
와, 우리 이거 눈물 아닙니까? 구멍님, 눈물 안 나세요?
눈물이요? 그래서 그렇진 않은데 감격되고 그러지 않은데.
감격.
아깔비! 아쉬워요.
다들 그 노력의 결실 아니겠습니까?
해설자신가요?
근데 지금처럼 다 열심히 하는 분들이 없었어요. 그때 극한 진행할 때 다들 일주일에 한 번씩 게임하셨고, 여러분들이 진짜 일주일 내내 연습하시는 분들이어서 금방 성장하는 것 같아요.
아. 오. 아, 진짜요?
아,
네.
응.
범생이 팀.
<laughs> 범생이
<laughs>
범생이, 범생이.
범생이 팀.
별로 안 했다고 느껴지죠? 근데 이것보다 더 안 하셨어요. 그쪽에. <laughs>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다음 주에 우리가 다 일러.
아, 괜찮아요. 팩트거든요.
아.
패트래요.
네.
패트랍니다.
팩트입니다.
습니다.
뇌절!
오!
나이스.
와.
잡아, 잡아,
먹어버리네, 그냥.
찌릿!
잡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냠냠.
아이고, 몇 개.
야.
살려주세요.
뒤 율림.
이블리, 이블리, 이블리부터, 이블리부터. 아야, 도망가!
오, back back back. 우리 깨낸 왔다, 깨낸.
Hi!
어? 어? 어, 미안해요.
예, 저만 썼다.
쉴드를 잘못 줘서.
아, 나이스!
조이 온다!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아, 스무스.
야, 깔끔한데 저희
승리!
퇴근!
4시에 5시인데 1시간 반이에요.
3기랑 붙어서 어느 정도의 우리가
퇴학인지 졸업인지 성장을 하였는지.
네, 성장을 하였는지를 바탕으로 졸업각을 고민해보죠.
성장을 얼마나 했는지.